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네요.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상큼해서 돌아올 것 같아요, 진짜.
오.
부담이 덜한 것 같아요. 이거는 딱 마라 맛을 내면서 야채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점이요. 간이 강하지도 않고 데일리로 먹기 좋아서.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주고 싶습니다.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탕화쿵푸 마라탕에서 바로 신메뉴가 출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신메뉴 두 가지가 출시가 됐거든요. 마라 비빔 그리고 토마토 마라탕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토마토 마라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산뜻한 느낌으로 토마토 향이 베이스로 깔려져 있어서 좀 가벼운 느낌으로 드시기에 좋고 상큼한 토마토의 향과 마라의 향을 같이 즐길 수 있는 메뉴라서 훠궈 중에 토마토탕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그런 맛이고, 마라 비빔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마라샹궈보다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 마라샹궈는 왜 기름에다 볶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마라 비빔은 비빔 요리이기 때문에 여름철에 좀 입맛이 없거나 산뜻한 게 땡긴다 하실 때 드시기 너무너무 좋은 메뉴입니다. 그래서 고소한 땅콩 소스와 마라의 조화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시민분들한테 직접 저희 신메뉴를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평소에 마라탕 자주 드시나요?
친구들이랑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먹는 것 같아요.
네, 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약속 있을 때 좀 자주 먹는 것 같아요.
혹시 자주 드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매운 걸 좋아하긴 하는데 많이 매운 거 못 먹는데 매운맛 선택 가능해가지고 그래서 자주 먹는 것 같습니다.
신선한 야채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 마라탕이나 마라 요리를 드실 때 꼭 넣는 토핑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고기랑 청경채 꼭 넣습니다. 아, 청경채가 뭔가 상쇄가 된다고 할까요? 맑은 맛이 나서 맛있어서 먹고요. 고기는 꼭 좋아하기 때문에 넣어서 먹는 것 같아요.
후추랑 청경채는 꼭 넣는 것 같아요. 후추는 되게 맛있고 청경채는 제가 먹을 수 있는 초록 야채 중에 제일 쉽게 <laughs> 먹을 수 있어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엠지 세대들 사이에 마라탕에 대한 인식이 좀 어때요?
처음에 마라탕이 한 삼, 사 년 전에 들어왔을 때는 약간 훠궈의 느낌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약간 진입장벽이 높았는데 지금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엠지 세대뿐만 아니라 그냥 여러 세대분들이 즐길 수 있는 데일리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좋아하는 친구들 많아가지고 수혈한다는 의미로 자주 찾는 사람도 많고 꽤 긍정적인 것 같아요.
어... 이제 싫어하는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고 뭐 먹으러 갈까 했을 때 마라탕이 꼭 한 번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떡볶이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식사 약속이 잡혔다. 그러면 마라탕 먹으러 가자 하면 반응이 좀 어떤 편인가요?
다들 그냥 좋게 어 마라탕 먹으러 가자, 나쁘게 생각 안 해요. 다들 좋게 먹으러 갑니다.
다들 좋아하세요. 마라탕 먹을까라고 약속도 잡아요.
옛날에 마라탕 먹으러 가자 그러면은 그람수로 측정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부담이 됐었는데 그래서 어, 그 정도야 뭐 낼 수 있다, 그래서 마라탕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이런 인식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탕화쿵푸 마라탕에서 신메뉴가 출시가 됐는데 혹시 어떤 신메뉴일 것 같아요? 마-
여름이고 더우니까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비빔 쪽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사실 마라탕도 좋아하는데 볶음 요리가 좋아서 약간 볶음이나 비빔 이런 느낌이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마라 스파게티, 마라 피자 막 이런 거.
좋은데요? 지금 신메뉴가 두 개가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식 좀 부탁드리면서 맛이 어떤지 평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좋습니다.
지금 시식으로 드린 거는 토마토 마라탕이거든요. 토마토 베이스가 들어가서 좀 산뜻하고 새콤하게 좀 드실 수가 있어서 한번 드셔보시고 맛을 평가해 주세요.
음.
음, 토마토 맛이 강하지가 않아요. 음.
오, 약간 은은하게 느껴지는.
네. 음, 맛있어요.
음, 맛있네요.
지금 제가 옆에서도 토마토 향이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약간 마라탕보다도 서양 음식 먹는 느낌, 토마토 베이스 된 스프 같은 거 먹는 느낌인데 안에서도 마라 맛은 있어가지고 잘 섞은 것 같아요. 맛있네요.
음, 뭔가 마라탕 집에 왔는데 오늘따라 매운 거 먹을 힘들 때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상큼하다. 음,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상큼해서 돌아올 것 같아요, 진짜.
입맛을 딱 돋궈주는 그런 느낌?
네, 네, 맛있네요.
친구들이랑 하이디라오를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가거든요.
어, 네.
거기에 이제 토마토탕이랑 비슷하면서 저는 이게 조금 더 데일리로 먹기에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점수를 준다면 오 점 만점에 몇 점 줄 수 있을까요?
어, 사 점 오 점이요.
사 점. 토마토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맛있어서 사 점. 음.
한 사 점 드릴 것 같아요.
오, 두 번째는 마라 비빔이라고 해서 마라 샹궈보다 조금 더 라이트한 느낌으로 드실 수 있는 메뉴거든요. 이것도 한번 드셔봐 주세요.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특유의 그 얼얼한 맛도 없고 깔끔하게 맛있는데요?
음, 확실히 부담이 덜한 것 같아요. 샹궈나 탕보다 탕은 뭔가 이제 뜨거워서 힘들고 샹궈는 기름져서 조금 힘들다면은 이거는 딱 마라 맛을 내면서 야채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오! 제 취향에는 마라 비빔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마라 샹궈랑 차이점이 있을까요?
마라 샹궈는 맛이 센 맛, 센 느낌? 음식에 더 소스가 깊게 배가지고 소스가 더 깊은 맛이 있는데 이거는 그것보다는 라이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라 샹궈는 맛이 좀 진하면 이건 되게 연해요.
마라 샹궈는 약간 좀 맛이 무겁고 사람들이 많아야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다면 요거는 비빔면 같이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마라탕 대신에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요리 같습니다.
또 마라 비빔은 몇 점?
오 점이요.
어, 왜요?
간이 강하지도 않고 데일리로 먹기 좋아서.
어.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주고 싶습니다.
이거는 사 점. 샹궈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손님들이 방문하신다면 요 신메뉴 맛있게 드실 것 같나요?
아, 네, 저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게 향이 세거나 그래가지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토마토 같은 경우에 향이 좀 많이 상쇄된 느낌이 나서 맛있었고요. 그리고 마라 비빔 같은 경우에도 맛이 좀 라이트한 편이어서 처음 드시는 분도 가볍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두 요리 다 매력이 다 다른 것 같아서 다 사랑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마라탕이 워낙 오래됐다 보니까 메뉴가 나오면은 맛이 궁금해서라도 한 번쯤은 먹어볼 것 같아요.
탕화쿵푸 마라탕을 방문을 했을 때 저희 오늘 소개해드린 신메뉴를 드실 생각 있으세요?
네, 저는 먹을 것 같아요. 꼭 이 메뉴 중에 하나는 시켜서 먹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주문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있습니다. 맛있네요.
앞으로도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